내가 닦아줄까?
사실 뭐 닦아 어디로 닦아줄 거예요?
어, 그냥 여기 저기. 핑화야, 잘 잤어?
어, 잘 잤지. 아, 오늘 누나 컨셉이구나.
어, 오늘은 좀 누나 컨셉이야.
아, 씨, 행복한데?
여보세요?
아, 꽃님 어서 와요.
아, 여보세요?
목소리 왜 그래요?
<laughs>
목소리 왜 그래?
지금 오늘은 누나가 왔습니다.
누나가 왔구나. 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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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음.
꽃
<laughs>
왜 누나가 무너지나요? 계속 누나 하시죠?
이거 지금 달콤님 적응 안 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적응하셔야 됩니다.
리앙 누나.
적응하셔야 돼요.
네. 네, 누나.
네.
공주님, 이거 방 제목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어?
누나 모드로 패죠.
나쁘지 않을지도?
핑화야, 잠깐 옥상으로 따라올래?
아, 저 갈래요. <laughs> 고백하러 간다. <laughs> 어, 누나 좋아요, 저는.
우리 둘뿐이네? <laughs>
<laughs>
침이 자꾸 흐르는 것 같은데.
아, 맞아요.
내가 닦아줄까?
<laughs> 사실 뭐 닦아 어디로 닦아줄 거예요?
어, 그냥 여기 저기?
빨리 닦아주세요.
바보 같아.
내 환상을 깨뜨리지 마. 이건 내 꿈이란 말이야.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어 이거 혹시 이거 멘트 쳐도 되나요?
아, 좋습니다.
<clears throat> 뭔데요?
방해해야지.
세상에 수많은 단어들 중에 부모라는 뜻이 있습니다. 부모라는 뜻을 풀이해보자면 집에서 어린아이를 돌봐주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어?
어미.
어, 어미? 어, 어쨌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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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뭐 그런 뜻도 있긴 있겠죠, 네.
어미야, 국이 짜다.
오늘 마침 이제 달콤님하고 유리양님이 서폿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제 일일 어머니 누가 될래요? <laughs> 어, 리...
아, 일단은 제가 한 십 분 정도는 담당을 할 거고요. 그 뒤에부터는 이제 달콤님이 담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엄마가 수시로 바뀌는데 이거 맞아? 오케이, 그럼 이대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누나, 귀여워해줘. 누나, 아까 전까지만 해도 이거 내가 똥 싸는 거 우리 리앙 누나가 다 처리해주겠지?
어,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누나래.
아, 난 믿고 있어, 젠장.
어, 나 지금 똥기저귀 갈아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세상에. 저 혹시 달콤님,
어떤데?
네, 누나.
저,
<laughs> 무너진다. 아, 아, 아닙니다.
누나.
네, 리앙님.
달콤님 저랑 파티를 좀 바꿀까요?
<clears throat> 어, 저, 저 상관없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 난 누나가 좋아.
그래요?
나 그래가지고 나 지금 모코코상이란 말이야.
아, 그러면 제가 그럼 잠깐 십 분만 잠깐 데리고 있을게요.
네, 좋다네요. 네네네네.
내 똥 잘 치워줘야 돼.
어, 벌써부터 냄새 나는 것 같아.
음,
제가 지금부터 타임 어택 갑니다. 십 분입니다. 십 분 동안 핑크워로드를 담당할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 파티에 계신 달콤님께서 담당하실 겁니다.
아, 무슨 피씨방 제한 시간이야, 뭐야 이거.
이거 달콤님 입어볼인데 이거를 터시나요 혹시?
저요? 저는 써요. 아, 아, 잠깐, 잠깐.
어, 아, 여기 오고 싶다. 아, 이런 마음을 숨길 수가 없는 저 행동.
어!
어, 저기 안 됐구나.
핑어님 인기가 많은데요? 아니, 방금 달꽃님이 핑어님을 하고 싶다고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아, 내 인기는 어쩔 수 없다니까. 내 커버보고부터 반하셨네. 아, 참 진짜 인기 많은 사람은 진짜 곤란하다니까, 피곤하다니까.
저 달꽃님 지금 바로 바꿔도 되거든요?
네.
십 분 타임 어택 안 하고 그냥 지금 바로 바꿔도 될 것 같습니다.
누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
누나,
리트 났잖아요.
아니, 전 괜찮아요. 어, 어, 괜찮아요.
누나, 누나, 누나.
어, 지금 바꿀까요?
어, 나 근데 급타, 급타 하긴 했어요.
아, 급하시다고요? 지금 당장 바꿔달라고요? 그런 말씀이셨구나.
아닌 것 같은데, 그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당장 바꿔달라고 하네요.
아니, 누나가 탈출하고 싶은가 봐요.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급하시다고 지금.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바꿔달래.
아니? 안 바꿀 건데? <laughs> 나는 사장에 다 얘기는 해놨어. 똥 많이 쌀 거라고.
어우, 지금 크게 싼 것 봐.
이제 근데 괜찮아. 이제 누나가 이제 치워주면 돼.
죽일까?
<laughs> 오케이, 갔다 오시고.
어, 둘이 사랑 나눈다.
아, 난 누나랑 가고 싶은데.
왜 이렇게 질척여?
예.
나랑 가고 싶다고?
에헤헤헤헤. 난 집착남이지. 집착하는 남자 어떤데?
집착하면 좀 별론데.
그럼 일단 일당 좀 해야 되나?
살짝 밀당 좀 할까?
오케이. 뭐지?
뭔 소리야.
오, 진짜 와! 와, 여기가 죽었어. 와!
어, 뭐야?
아, 세상에 마상에 콜롬비아. 와우, damn! 눈물 난다 진짜. 근데 괜찮아. 난 그런 누나의 모습도 난 매력이다 생각해.
누나 죽었어, 누나 죽었어.
와, 세차게 왔는데?
다 죽었어요.
<laughs>
어, 핑호야, 왜 우리 같이 누워?
그러니까
왜 같이 따라 눕는 거야? 우리 지금 사관하고 있잖아.
난 침대가 좋은데.
집중하렴.
양 찔렸다.
같이 찔렸네?
아, 추왕. 아, 맞다. 이거 잡히.
어, 잡혔어?
아, 맞다. 이거 잡히. 내가 풀어줬지 누나.
같이.
어때?
아,
내가 풀어줬어.
아, 아. 핑호야 지금 집중하는 거야?
카운터. 아, 그럼 그럼.
어, 좀 멋있네.
아, 이런 나 매력 있어?
아, 이제 십 분 됐나?
어? <laughs> 아이, 뭔 소리야. 아직 십 분 남았어. 바로 구해줄게.
아, 무력.
좋았어. 이분 신음하는 소리가 이상하다고요? <laughs> 그 신음 소리 좋대 누나.
아, 좋으신가요? 그 무력 타이밍 잡힐 때마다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달콤님 자꾸 웃으시는 것 같은데 이제 웃참하시고 있는 건가요, 혹시?
<laughs>
아니요, 저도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잡히고 그 다음에 달콤님 한번 잡힌다고 하네요.
네? <laughs>
그냥 미양 돌려줘. 이제 누나 그만해.
제가 누나 꼬시는 아바타 룩이 있거든요?
혹시 그 핑크 색깔인 건가?
어, 뭔지 예상할 것 같긴 한데, 아, 이따 그거 입어야겠다.
잠시 후.
아, 생존기 좋아서.
세상에, 핑호야.
누나, 어때?
어,
왜요? 아이씨.
아이,
핑호야, 혹시
어때?
괜히 봤어. 씨.
그 초콜릿 공장에 빠졌다 나왔니?
아이, 뭔 소리야. 누나를 유혹하기 위해서 이 아바타를, 아바타를 준비했지.
근데 그, <laughs> 다 좋은데 그 가운데 삼각형으로 되게 화려하게 반짝반짝 자꾸 눈이 가는데 <laughs> 그 삼각형이 반짝반짝 그게 뭐야?
어. 아, 핵심 포인트. <laughs>
아, 핵심 포인트.
어, 어, 어때, 어때?
아, 혹시 그게 너의 힘이니?
맞아, 맞아.
아, <laughs>
이런 나 매력 있지 않아?
아니, 좀 더러운 것 같아.
<laughs>
와, 아니, 이 사람 정보를 보려고 눌렀더니 캐릭터가 확대돼가지고, 이야, 가운데가,
맞아.
야, 매력 있다, 매력 있다.
와. 어, 근데 저 옷에 가운데가 벨트가 있는데요.
네네.
저 벨트는 나중에 힘을 쓸 때 푸는 건가요?
아, 정답인데 어떻게 알았지? 아, 이거, 이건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가자.
<laughs>
<laughs> 어, 이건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이게 성인 게임이지.
어, 나 잡혀?
오케이.
아, 잡혔어.
집에 혼자 있어서 다행이래.
<laughs>
<laughs>
피씨방에 있는 사람들 없나?
그러니까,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어, 핑호야, 우리네. 가지 말까?
가지 말까? 여기 있을까?
그럴까? 여기 있을까? <gasps> 뒤로 잡히는 거야?
어머.
어머.
전 참고로 둘 다 좋습니다.
아, 나도.
앞뒤 다 가능.
어, 미친놈.
<laughs> 저 버거리신 것 같은데?
어, 핑호야, 우리 앞뒤로, 뒤로, 우리.
아, 좋아.
아,
둘이서 좋아, 나는. 이게 데이트고.
어, 미친놈아. <laughs>
<laughs> 어, 만천 먹어야겠다. 오천 나왔다.
어, 그러네. 이제 만찬이 없네? 일 만찬 컷이었나요, 저희?
아, 아니죠, 아니요.
아니, <laughs> 아니,
더, 더 막는 거 아니었어? 아, 뭔 소리야? 누나, 누나, 어디, 어, 어딜 가려고? 아, 아.
아니, 아니, 왜.
어디 하나야? 우리 함께야. 어딜 가려고 그래?
살려줘.
<laughs>
똥이리.
<laughs>
아니, 체력이 똥이네. 다들 이래가지고 뭐 깨겠어?
체력이 똥이래.
그러다가 리앙님 도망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루루루 두루루루.